오늘은 채해병 특검 거부부터 이야기할게요. 채해병 특검 거부. 이게 대통령이 이렇게 거부를 하면, 거부를 하면 지금 국민 육십칠 퍼센트가 찬성을 한 건데, 여러분. 국민 육십칠 퍼센트가 찬성하고 지금 육십칠 퍼센트가 찬성했다고 해서 그 나머지가 반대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반대는 십구 퍼센트예요. 반대는 십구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, 음, 거의 뭐 찬성이 많아요. 채해병 특검은. 근데 왜 이렇게 그 대통령이, 대통령이 막 기를 쓰고 바락바락 반대를 하는 거거든요. 솔직히 대통령이 반대할 이유가 없어요. 대통령이 막 거부권을 기리기리 바락바락 기를 쓰고 막 국민에 반대하듯이 막 반대할 이유가 없어요. 이거는 채해병 특검은 그럴 명분이 없는 내용이거든요. 왜 이렇게 윤석열이가 기를 바락바락 쓰고 반대하는가? 이, 이 사안에 대해서 볼 때 김건희가 걸린 사건도 아니고, 김건희가 걸린 사건도 아니고, 지가 걸린 사건도 아니잖아. 솔직히 지가 직접적으로 걸린 사건도 아니잖아. 그런데 자꾸 이 대통령이 기를 바락바락 쓰고 막 그냥 정당한 사건이야. 이, 이 죽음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자. 응? 응? 그 나라를 위해서, 어? 헌신했던 군인 채해병에 대해 죽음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자. 이, 이거에 대해서 대통령이 기를 바락바락 쓰고 막 거부권을 한다는 거. 국민들이 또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제대로 수사하자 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대통령 혼자서 막 바락바락바락바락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거. 너무 비정상적이지 않느냐, 여러분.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그랬잖아요. 어? 당신은 범인이 아니니까, 대통령이 범인이 아니니까 이걸 찬성할 것이다. 이 거부하지 않을 것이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부했단 말입니다. 이거를. 아, 그러면 답은 이미 나온 거 아닙니까? 답은 이미 범인이다. 어, 윤 대통령 범인 아니니까 특검 거부하지 않을 거라고 이재명 당대표도 그래 말했는데도 또 거부를 했어요. 이거는 범인이다. 내가 범인이다 하고 자인한 꼴이거든요. 내가 내 범인이다 하고. 아니, 이런 거는 진짜 거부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야. 여러분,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나라 군인이 억울하게 어떤, 어, 댐, 댐 물을 틀어놓고 위 상류 댐에서 물을 틀어놓고, 어? 어, 어떤 그 뭐고 사고로 재난, 그것도 재난으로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 수사를 하러 들어갔어. 근데 상류의 댐은 아직까지 방류 중이야. 거기에 어? 그 고무장화, 고무장화 신고 들어갔어. 또 거기에다가 뭐 무거운 고무장화, 뭐 안전 그런 거 장비 같은 것도 안 하고. 왜냐 하니까 대통령 온다니까. 대통령이 온다니까 잘 보이라고. 빨간 옷, 빨간 옷 잘 보이라고. 해병대 빨간 옷 잘 보이라고. 이거 조끼도 안 입고 들어가가지고. 어? 해병대가 돋보여야 된다고. 고무장화 신고 들어가갖고. 그것도 또 고무장화 그 물 쑥쑥 들어가고 모래 쑥쑥 들어가면은 더 무거운데 더 빠지기, 푹푹 빠지기 쉬운 고무장화 신고 들어가가지고.
그 젊은 아가 스물한 살짜리가 어? 채수근 상병. 그 스물한 살짜리 채수근 상병이 저거 엄마가 그 알을 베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어? 십 년 동안 거기서 저 지방에서 서울까지 어? 왕복 열 시간씩 왔다 갔다 그 임신하려고 병원에 왔다 갔다 해갖고 겨우겨우 밴 아. 그래갖고 밴 아들이래. 십 년 동안 왕복 열 시간씩 왔다 갔다 하면서 어? 그래 기도해갖고 밴 아들인데, 그래갖고 밴 아들이라 십 년 동안 그런 채수근을 갖다가 그런 채수근 해병이야. 어? 그래갖고 귀한 아들. 그래갖고 밴 아들인데 저 어머니, 그 어머니는 살마, 이제 살, 살고 싶지가 않다는 거야. 그 아들, 그런 아들을 잃고, 그렇게 허무하게 잃고, 허무하게 잃잖아. 그 위에서 또 댐 방류가 되고 있는데 그 안에 또 들이 빨갛게 어? 그 조끼도 안 입고 들이보내갖고 알을 갖다가 장화 신고 푹푹 들어 빠지 들어가는데 푹푹 빠지 들어가는데 넣어갖고, 아유, 그거는 상, 상사의 책임이야. 분명한 상사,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상사 들어가라 한 상사의 책임이지. 조끼도 안 넣고 들어가는 상사의 책임이지. 그러면은 우리 그, 어? 박정훈 대령이 제대로 수사해가지고, 제대로 수사해가지고, 어? 한 게 맞잖아요. 박정훈. 근데 그 박정훈 대령을 갖다가 막 징계하려고 하고 막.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특검하자. 어? 해병대 그, 해병대 나온 사람들도 제대로 수사하라고 막 해가지고 겨우겨우 특검을 붙여놨더만은 민주당에서 한 거잖아, 이거는. 이거는 조국 혁신당들은 지금 의원도 아니니까, 의원도 아니니까, 신고만 했지, 의원도 아니니까 민주당에서 통과시킨 겁니다. 민주당에서, 어, 의석이 돼 있는 사람들 백육십팔 명이 전원 나가갖고 민주당에서 통과시킨 거예요. 조국 혁신당은 아무것도 못했어요. 입으로만 했지. 민주당에서 백육십팔 명 의석수 그 확보돼 있는 의원들이 전원 나가가지고 다 통과시킨 거지. 민주당에서 해낸 겁니다. 그러면 민주당에서 이렇게 통과를 시켰어요. 민주당에서 정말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해놓은 겁니다. 이준석이나 조국은 아무것도 못했어요. 여기에 대해서. 밖에서 저거가 사진만 찍고, 어, 그 해병들 빨간 옷 입은 데서 사진만 찍고 막 이러면 해갖고 막 잘난 척만 했지. 실제로 해낸 건 민주당이에요. 민주당 의원들이에요. 백육십팔 석 전부 다 민주당 의원들이에요. 응? 아, 진짜 금쪽 같은 외아들이죠. 다른 분 아들들도 해병대 아들들도 다 귀한 아들들이지만 이 아들은, 이 채수근 해병은 진짜 귀하게 얻은 아들. 진짜 진짜 귀하게 얻은 아들. 십 년 동안 이렇게 막 뭐, 어? 인공수정 해가지고 인공수정 해가지고 막 그래 얻은 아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얼마나 귀하겠어요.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막 살고 싶지도 않다고 막 그러실 만큼. 그런데 그 죽음에 대해서 어떤 해명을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. 남은 자들을 위해, 남은 사람을 위해서 그 죽음에 대해서 해명을 해줘야 되거든. 우리가 죽음은 그냥 자연사도 삼 년상이라는 준비가 필요한데, 여러분, 죽음은 자연사라도 삼 년상이라는 준비가 필요해요. 그 사람을 보내기 위해서. 그런데 이런 이상한 죽음, 아, 강, 완전히 급박한 죽음, 이상한 죽음, 어, 뭐라노, 돌연사, 이런 거는요, 평생 갑니다. 남은 사람한테. 남은 사람한테 그 고통이 평생 가요. 그래서 이 죽음이 소명이 되어야 돼요. 적어도 평생 안 가고 이 고통을 조금이라도 줄여주기 위해서 이 돌연사 같은 경우는 소명이 되어야 돼요. 어떻게 죽었고 어떻게 죽었다 이렇게 그 돌연, 그 돌연사에 대해서 재난에 대해서는 해명이 되어야 돼요. 소명이 되어야 돼요. 어떻게 죽었고 어떻게 죽었습니다. 어? 억울함이 어떻게 어떻게 풀어졌습니다. 라는 소명이 되어야 되는데 전혀 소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면은 남은 자는요. 남은 자의 고통은요. 끔찍합니다요. 끔찍해요. 그것도 자식을 잃은 부모의 고통이라는 거는요. 세상에서 진짜 장기가 녹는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장기가 완전히 엄청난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이거는 또 국가에서 피해를 본 거잖아요. 채해병은요. 그럼 국가에서 해명을 반드시 그 책임을 지고 해명을 해야죠. 근데 이 대통령, 국가의 대표라는 대통령이 거부를 하고 막 거부할 이유가 없잖아요. 솔직히. 어, 윤석열이는. 윤석열이 왜 이러는가 모르겠어요. 나는. 이걸 왜 거부를 하는데 네가. 어? 그거는 네가 범인이란 얘기야. 이걸 막 자꾸 거부하겠다는 거는. 그거밖에 이해가, 그거밖에 이유가 없어. 여러분. 이 지가 자식이 없어서 이해가 안 된다, 막 자식이 없어서 이런 사람이 이해가 안 된다. 그게 아니에요. 이거는 지가 범인이기 때문입니다. 이걸 자꾸 거부하는 거는. 김건희 특검도 자꾸 거부하잖아. 그냥 그, 그거는 김건희가 완전히 연관된 범인이니까 거부하는 것이고. 해병대들이 뭐 백만 명인가 하여튼 몇, 하여튼 넘는다 카대. 그 사람들이 이제 탄핵을 위해서 앞장서겠다고 막 엄청, 엄청나더라고요. 어? 탄핵을 위해서 암차, 우리가 이걸 거부하면, 윤석열이가 이걸 거부하면 우리 해병대가 윤석열 탄핵을 위해서 앞장서겠다 하면서 이 해, 해병대들이 엄청나더라고요.